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laughs> 아이고, 요거에 세 가지를 요렇게 해놨더니요. 여기 은하수 수국이고요. 요렇게 하얀 빛이 요렇게 나죠. 요거는 이름이 뭘까요? 아이고, 저도 이렇게 보기만 하지 자꾸 이름을 잊어버립니다요. 핑키링이네요. 요거 요거 핑키링 바깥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링처럼 동그랗게 이렇게 됐다 그러나 봐요. 요거는 해피댄스. <laughs> 이름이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요건 장미수국. 그 다음에 요거는 팝콘 수국. 아이고, 팝콘 수국 정말 정말 신기합니다. 요렇게요. <laughs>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다이아나 프린세스. 요렇게요. 피는데 이렇게 피네요. 이렇게 제일 처음에 요렇게 돼 있었잖아요. 요것이 올 때 요렇게 했었는데요. 지금 요렇게 많이 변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벌겋게 이렇게 변해갑니다. 꽃송이가 요만했던 게 이렇게 커져서 이렇게 변해가네요. 점점 더 커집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신종별수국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잘 피다가요. 요게 추우니까 요렇게 됩니다요. 아이고야, 요것도 아유, 이거 저기 뭐죠, 요거 수완이 콩꽃. 아유, 재미있어요, 요거. 참. <laughs> 그리고 어지러우시죠? 아이고, 이 아이 아주 간신히 간신히 이제 요렇게 이제 하고 피고 있는데요. 너무 틀고 하지 마세요. 이상하게 그 장미 캄파는 이렇게 몸살을 안 하는데 이 혹겹은 유난히 몸살을 합니다. 아이고, 제가 이거 혼났어요. 아주 그냥. 응? 그리고도 요렇게 그 저기를 하면서도 굉장히 힘들어해요. 이게 이 혹겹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장미 캄파는 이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자, 요거 혹겹 엄청 힘듭니다. 아이고, 어제 그제 요즘 한 삼, 사일 계속 그 외부 촬영이 있어가지고 어, 요렇게 물 주는 게 약간 소홀해 가지고 어저께 조금 좀 물이 많이 고팠어요. 그래가지고 오니까 쭉쭉 쳐져 있어가지고 아주 막 급하게 막 물을 줘가지고요. 조금 좀 두 개가 조금 좀 무너진 것도 있어요. 요거 네메시아 꽃이 너무너무 잘 피고 있었는데요. 안 살아나네요. <laughs> 이쪽에요. 완전히 푹 쳐져 가지고 <laughs> 물을 줬는데 아침에도 안 살아나서 제가 좀 잘라냈는데 이렇게 좀 짓물렀어요. 이게 기운이 없어서 푹 처지잖아요. 처지면서 여기가 물러버렸어요. 요거는 괜찮은데 요게 요렇게 돼가지고 네메시아가 조금 좀 이렇게 힘들게 해서 갔네요. 살아날는지 모르겠어요. 한쪽이 좀 요렇게 됐고요. 이게 서 있을 때는 이게 공기가 잘 통하잖아요. 이게 저기 물이 없으니까 푹 쓰러졌는데 거기에서 낮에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됐나 봐요. 아침에 멀쩡했거든요. <laughs> 이렇게 돼 있고, 아, 요거 저기 구독자님 요거 <laughs> 요거 요거 한 대 요렇게 올라와 가지고요. 요게 꽃이 요렇게 맺혔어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요. 아이고 세상에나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예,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요렇게 해서 이제 자리 요렇게 잡아가고 있고요. <laughs> 아, 요거는 립스틱 그 저기인 것 같아요. 립스틱 자란 요거요. 아이고 참나 이거 요, 요 심었죠. 여기에 요 국은 약간 보이게 요렇게 심어놨어요. 이렇게요. <laughs> 올라오길 이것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는 이 리스본이 약간 좀 웃자란 감도 있지만 해가 부족하니까 많이 웃자랍니다. 많이 이렇게 돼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의외로 요거 예쁜 아이, 저렴하고 예쁜 아이, 이 아이예요. 요거 애기 용담. 아이고 요 진짜 요, 요거 올 때 꽃망울이가 한 개, 두 개 있었는데 요렇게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요거 우리 집 엔젤 카랑코에도 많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어, 요거, 요거, 요거 파란 거 요거 뭐죠? 이름 요거. 아이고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로빌리아. <laughs> 얘도 예쁘고요. 요건 아라비스라는 건데요. 약간 꽃대가 웃자라게 요렇게 올라가긴 하는데도 요렇게 해서 자라네요. 요렇게. <laughs> 그리고 얘 꽃 피었어요. 이거. 야, 이거 흑앵초. 요게 어제 아침부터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그런데 요게 애호가님 키우는 거 보니까요, 햇볕이 잘 되면 요 색이 엄청 진해져요. 막 진한 색으로 변해갖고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저는 요렇게 어, 칼라가 지금 하나 둘 세 가지가 보이고 있잖아요. 가운데 노란색까지. 요게 햇볕이 잘 들어오면 요게 핑크가 굉장히 진하더라고요. 요렇게 또 예쁘고요. 요건 벨벳 심사냉초예요. 요거 요렇게 요렇게 꽃이 피는 게 벨벳 심사냉초입니다. 요게 하얀 게 심사냉초 하얀색이에요. 아이고 정말 이쁘게 잘 자랍니다요. 그리고 이거 삼색앵초인데요. 언제 올라오나 언제 올라오나 했더니 요 꽃이 좀 보세요. 이렇게. 야, 이거 활착이 돼가지고 지금 엄청 예쁩니다. 저 이게 만 이천 원짜리인가요? 그거 갖다 심은 건데 이렇게 보세요. 활착이 엄청 잘 됐죠. 겨울에는 이파리만 이렇게 있었는데 요렇게 돼가지고 아주 예쁘게 지금 꽃을 올리고 있고요. 요거는 사천 원짜리인가 그거 근상풍노초 있죠? 그거예요. 아주 활착 잘 되고 있습니다. 요 옆에도 요 근상 여기 하나 뿌리 뺀 것도 요렇게 있고요. 요렇게 해서 있고 청하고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요거는 립스틱 자란이라는 거예요. 요거 그냥 자란은 저쪽에 있고요. 요거는 립스틱 자란. 요렇게 해서 지금 꽃망우리를 터트리려고 요렇게 하고 있고요. 자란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요게 자란이에요. 요거 아마 이거 어, 만 원씩인가 이렇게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요렇게. 요거 가격이 저는 이게 커갖고 이게 이만 원짜리일 거예요. 이게 한, 한 뼘 하고도요 이렇게 더 됐어요. 근데 요렇게 낮은 거 있어요. 낮은 거 세 포기씩 나오는 거 만 원짜리도 있는데 저는 아마 이게 커가지고 이만 원짜리로 지금 기억되거든요. 아이고야, 이렇게 조금 좀 멀리 있어가지고 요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히카케 만병초. 만병초도 요즘은 막 정말 많이 피고 있어요. 요건 히카케 만병초. 요건 녹화 만병초예요. 아이고, 만병초도 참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요것도 아주 깔끔하게 또 예쁘지요. 요거는 그냥 만병초, 이름이 없이 그냥 만병초 이렇게 돼 있는데, 아유, 엄청 예쁩니다. 이것도. <laughs> 아이고, 참 만병초가 또 이렇게 또 이 꽃, 꽃볼이, 꽃볼이 이렇게 커요. 꽃볼이. 세상에 꽃볼이 하나가 이만합니다. 근데 여기가 그 부러져 가지고 제가 아이고 안타깝게 됐습니다. 가지가 부러져 갖고 요거 하나밖에 이렇게 못 봅니다. 올해는 두 송이가 꺾어졌어요. <laughs> 이건 잎장인가 봐요. 꽃은 아닌 것 같아요. 꽃인가 하고 제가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꽃인가 하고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꽃은 아닌 것 같고 잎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옆에. 근데 약간 좀 끈적거립니다. 이거. 이것도 처음 키워봐 가지고 제가 잘 모르겠어요. 형광 비비추예요. <laughs> 여기 보이죠? 이렇게 참 신기합니다요. 요거 호주매화 엘레강스인데요. 꽃이 요, 요렇게 매달려 있잖아요. 물을 좀 넉넉하게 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리 할 때. 그리고 한 달 지나신 분들은 약간 좀 저기 좀 주세요. 영양제 좀. <laughs> 아, 그리고 요거 초롱꽃은 아직 분갈이를 못하고 요렇게 하고 있네요. 향기 엄청 진해요. 요거. 저는 요거 큰 것도 있었는데 소자로 요렇게 하나 갖다 놓고 요렇게 있어요. 요건 아직 분갈이를 못했고요. 요것도 꽤 오래 가네요. 한 달 지난 것 같은데 아직도 요렇게 피고 있어요. 이게 대륜, 대륜껑의 다리요. 요거 대륜껑의 다리 요렇게 있고요. 요거 이제 그 대만 그 방울세란이요. 이제 요렇게 진해요. 요렇게. 이야, 오래 가네요. 이게 한 송이가 한 달이 더 가네요. 그리고 요거 올 때 한 송이고 있었잖아요. 요거 빨간 거, 어, 저, 저 진한 색 올라와갖고 꽃 올라오려고 요렇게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요렇게 되고 있고요. 요거 바이올렛은 요렇게 오늘 추워가지고 그런지 어저께 물 줬잖아요. 요렇게 하고 있네요. 요거, 요것도 활착은 잘 됐고요. 요것도 활착은 잘 되는 모습입니다. 비닐이 씌워주세요 이랬는데 그냥 비닐 안 씌우고 요렇게 활짝 잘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아이고, 요거 글룩시아나 앵초요. 이거 언제 꽃 볼는지 참 이게 사람 애간장 다 녹이고 있습니다. 토끼싸리, 아이고 저희 집에 거 이제 막 한창 탄력 받았어요. 분갈이 이제 하고. <laughs> 요거는 스테니 앵초. 아이고 간간히 피는데 요거 다섯 개째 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밑에도 여기 졌죠 요렇게. 아, 꽃이 요렇게 한 송이씩 피워줍니다. 참 요것도 감질나게 피고 있어요. 요렇게. <laughs> 아이고 이, 이 지에리아라는 아이, 이 아이요. 참 이거 진짜 꽃이 피긴 펴요. 요렇게 피긴 피는데 존재감 없이 핍니다. 아, 이, 이렇게 피는데 제가 이 길어서 약간 좀 저 커, 커팅해서 이렇게 냈거든요. 이래 존재감 없이 요렇게 핍니다. 꽃인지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멀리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아이고, 그리고 이거 저기 요렇게 그 꽃이 요 정도로 피면 잘라내도 됩니다. 요렇게 이쪽에도 하나 잘랐죠. 이 정도 길이로 이렇게 자르면 이게 바짝 마르면서 이게 들어가요. 그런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다고 해서 너무 일찍 자르면은요 또 올라와요. 옆에 옆에 또 올라와서 얘를 또 괴롭혀요. 그러니까 꽃이 절반 정도 이렇게 이상 피었죠. 이렇게 피면 얘를 잘라야 돼요. 어, 너무 일찍 자르면 또 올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빠르게 자르지 마시고요. 요거는 이끼 용담인데요. <laughs> 참 이쁘죠. 요거 요거 삼천 원짜리인가요? 이게 사천 원짜리인가? 삼천 원짜리네요. 이거 이끼 용담. 아이고 요거 이쁩니다요. 요거 한 포트 심은 건데 밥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이거 좀 보세요. 예쁘지요? 아이고 진짜 신선행주. 이제 그만 보여드려야지. 이거 매장에도 없답니다. 없는데 자꾸 보여드려서 여러분들이 자꾸 물어보신대요. 엄청 잘 자랐죠? <laughs> 아, 요거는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이거 파콤 파콤 베고니아. 아이고 진짜 겨울 내내 튀겼어요. 이거 여쭤보시는데요. 그냥 여기 하우스에서 이렇게 있는데요. 온도를 거의 뭐 한 팔 도 이상으로도 맞춰줬어요. 겨울에. 왜 그러냐면은 어, 팔 도 이상으로 맞춰줘야 되는 식물들이 많아 가지고요. 거기에 맞추느라고요. 연료비가 좀 들어갔습니다. <laughs> 요거는 미션이라는 거예요. 미션 아젤리아. 여기 좀 보세요. 어머야, 우리 이거 장미 보라 저기 이거 보라쌀이가요. 요즘에 그 다 졌거든요. 졌는데 제가 그 커피 액비랑 뭐 요런 거 좀 먹였잖아요. 막 초록초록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막 갈색으로. 야, 이거 다 진다고 했는데 요 한번 보세요. 떨어졌잖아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이렇게 떨어졌어요. 꽃이 떨어졌는데 아주 막 초록초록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흰색 풍로초 많이 올렸죠. 꽃대가. 요것도 밑에서 아주 예쁘게 피고 있더라고요. <laughs> 기리시마 방울철쭉 지금 요즘 우리는 지금 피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 루비 보르니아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요렇게요. 아이고 참 요 예쁘네요. 요것도. 근데 해가 조금 부족해 가지고요. 빛깔이 조금 좀 아주 산뜻하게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진하게. 그 사진으로 보내오신 분들은 정말 요게 아주 그냥 발갛게 피더라고요. 발갛게 이렇게 잎장이 벌어져서. 저는 제일 예쁜 애가 얘인 것 같아요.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선녀 불꽃, 불꽃 아젤리아. 세상에 이거 분갈이를 제가 이렇게 딱 했잖아요. 이거 십일월 달인가 십이월 달에 처음 나올 때 꽃몽울이 맺힌 상태로 가지고 왔었는데요. 두 달 동안 개화를 안 했는데 개화한 지 지금 한 이십 일, 한 달 안 돼가고 있는데요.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송이 꽃불 좀 보세요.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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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요거 화분 진짜 작은 화분이거든요. 이렇게 와, 이렇게 꽃불이 많이 풍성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먹은 거는 바나나 액비, 그 제가 평상시에 그 분갈이 한 거 있죠. 야생토에다가 해가지고 뭐 알갱이 영양제도 얹어 놓은 것도 없고요. 바나나 액비 한번 먹고 커피, 커피 액비 있죠. 그거 물 한번 먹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요. 요거 좀 보여주세요 하신 분 계시더라고요. 이거 사계보르니아. 아이고, 요거 선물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화가 굉장히 천천히 되고 있어요. 얘가 보니까. 그래서 아주 오랫동안 꽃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그 댓글에요. 이게 꽃 잎장이 마른다고 그러시고 보르니아를 일주일 만에 그 물을 주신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요. 물 적어도 삼 일에 한 번은 주셔야 돼요. 왜냐면 보르니아 이거 말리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말리면 갑니다. 이게 꽃 잎장이 이게 갈색으로 마르자, 마르고 떨어지면은 이거 죽을 확률이 있어요. 잎장이 갈색으로 변하면 벌써 물을 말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기 쉬워요. 그래서 제가 항상 분을 크게 쓰세요 이랬잖아요. 제가 어, 또 그 호주매화도 분을 크게 쓰세요 하지만 요것도 분을 크게 써야 됩니다. 한번 마르면 물을 말리면 회생이 안 돼요. 분을 좀 크게 쓰셔서 하셔야 돼요. 저는 또 못 낸다고 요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물 계속 주고 있어요. 저요. <laughs> 요거 관리하시는 거요. 그리고 요건 네팔 요정인데요. 아이고야, 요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가지치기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가지치기가 꽃이 지고 나면은요, 이게 여기에서 잎장을 요렇게 하나 둘 세 개 놔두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꽃이 다 지고 나면 요렇게 그 꽃 지고 난 자리에서 가지가 여러 개가 이렇게 나와요. 요렇게 키우셔도 됩니다. 작은 애들은 그냥 요렇게 키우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가지가 삐쭉삐쭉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이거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키가 작고 여긴 키가 높잖아요. 이게 꽃이 다 졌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여기를 키를 맞춰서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수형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깔끔하게 자르시면 됩니다. 나는 요거 한 송이는 그냥 요렇게 높이 키울 거야 이러면 그냥 요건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자, 요건 그대로 두시면 되고, 여기는 삐쭉 올라왔고 여긴 낮잖아요. 깔끔하게 내가 원하는 수형대로 딱 자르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자르고 나면 대만 남잖아요. 이게 대만 삐쭉이 남잖아요. 그럼 여기서 싹이 틀까요? 틉니다. 자, 여기에서 이걸 이렇게 맞춰서 잘랐어요. 밑에서 싹이 틉니다. 요런 데에서 걱정 안 하시고 자르셔도 돼요. 마당에 거, 정원에 노지에 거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하나 금황 요렇게 딱 쳐놨어요. 저거 요렇게 한번 보시겠어요? 자, 요렇게 쳐놨는데 여기에 뭐가 요렇게 보이죠? 요렇게 싹이 이 대에서 요렇게 나옵니다. 뭐가요. 그래서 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미리 쳐놨어요. 금황을. 요렇게 나오면은 제가 보여드리려고 여기 다 잘랐죠. 이렇게 해서 똑같이 잘랐어요. 제가 요렇게 모양을 요렇게 잘랐는데 여기 잘라놓으면 요런 데에서 싹이 터요. 움이 틉니다. 걱정 안 하시고 내가 원하는 수형으로 자르세요. 근데 요거 이제 수형을 자를 때 여기는 약간 높고 바깥에는 낮으면 좋겠죠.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요렇게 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수평을 맞춰서 쳤어요. 요런 식으로요. 요렇게 해서 가지치기 요렇게 하세요. 일단 분갈이는 제가 아직 안 했어요. 시간 잡아서 제가 분갈이 해드릴게요. 서울에는 오늘 아침 온도가 이 도예요. 이 도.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날 어, 삼 도 정도 됩니다. 그 삼 도 정도가 지나고 나면 저도 이제 온도가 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분갈이를 좀 할 예정이에요. 분갈이 어떤 게 좀 밀린 게 있죠. 뭐가 있을까요? 제라늄, 가랑코에 또 이런 거 막 트윗하는 것도 있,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풍로초, 풍로초도 제가 두 개, 세 개 갖다 놓은 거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서 할 예정입니다. 그런 거 해드릴게요. 조금 좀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해피 프라이드인가요? 야, 참 이거 진짜 이거 해피핑크 요거 참 예뻐서 제가 갖다 놓은 지가 두 달이 지났는데 인제 개화합니다. 요렇게 꽃몽우리가 개화를 할 때 물을 좀 넉넉하게 주셔야 돼요. 물을 넉넉하게 줘야지만이 싱그럽게 꽃볼이 싱그럽게 터져요. 물을 요걸 말리시면은 물을 좀 덜 주면 이렇게 싱그럽게 이렇게 개화가 안 됩니다. 꽃이 가령 예를 들어서 오 일에 한 번씩 물을 줬다. 꽃이 오면 삼 일에 한 번, 사 일에 한 번 당겨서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꽃이 이렇게 다 졌다 이러면은 조금 하루 이틀 늦춰서 주셔도 돼요. 꽃이 있을 때는 뭐든지 다 물을 조금 빨리 줍니다요. 와, 이거 일찜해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홍개불나무라는 건데요. 꽃이 요렇게 많이 오고 있어 가지고 제가 요렇게 상석으로 모셨답니다. 그리고 요것도 여쭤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요거 목마가렛. 제가 어저께 목마가렛을 요걸 다 잘랐네요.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목마가렛이 잎장이 이게 시드는 게 꽃, 꽃볼이 시드는 것이 있어요. 이러, 이러시는데 그거 이제 시드는 거는요, 생명이 다 돼서 그런 거예요. 보시게 되면 요런 거는 태어나잖아요. 탄생을 하는 거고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이게 갈색으로 변해요. 그러면 잘라내세요. 어떻게 잘라낸 게 제가 다 잘라냈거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잘라냈죠. 이렇게 밑에 여기 꽃볼이 시작되는 데 있죠. 여기를 이렇게 잘라내세요. 잘라내면 여기 밑에 있는 거 요런 것들이 다시 또 핍니다. 요거를 계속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요. 그러니까 요걸 잘라내세요. 제가 다 잘라내고 없네요. 지금 요게요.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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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거예요. 녹화 저 상록으아리 지금 피기 시작합니다요. <laughs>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켄트마이저 으아리예요. 큰 꽃 으아리. 자, 요거 너무 작은 데다 심어가지고 아이고 하우스님 화분이 너무 작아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딱 탄력이 받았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면 탄력 받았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요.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백산풍로초네요. 이것도 꽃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가자니아는 꽃이 이렇게 많이 달아줬어요. 엄청 많이 달아주고 있고요. 왁스플라워는 제가 그 해가 조금 좀 저기 한 데 있었는데 해가 조금 요렇게 상석으로 모셨거든요. 해가 제일 잘 들어오는 곳으로 색깔이 요렇게 변해갑니다. 엄청 진하게 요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애니시다는요 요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장미 캄파를 또 저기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꽃이 마른다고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어저께 이거 물을 좀 말렸어요. 그래서 저도 꽃이 어저께 많이 말라가지고요, 꽃을 많이 따냈어요. 아주 막 바닥에 엄청 지저분합니다. 밤에 제가 했어요. 어제 <laughs> 늦게 와보니까 물도 한 이틀 안 줬더니 다 축축 처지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제가 요렇게 했는데 다 떼냈어요. 그거를 떼내기 전에 영상을 좀 담아 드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물을 말리면은요, 이렇게 아이들이 물 말리고 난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제자리로 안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꽃볼이 이렇게. 그래서 물을 제가 한 삼 일에 한 번씩, 이게 화분이 좀 큽니다. 이렇게 화분이 좀 크는데요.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줬는데 어제 완전히 이게 그 축 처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꽃볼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 있죠. 마르는 거 있죠. 이런 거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 요렇게 어제 제가 다 따버렸네요. 그걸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이게 마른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꽃볼이. 그런데 핀 꽃이 마르는 거는 제거해도 되는데 요런 게 마르잖아요. 요런 게 마르는 거는 물이 부족해서 그래요. 일단 물을 좀 더 자주 주도록 해보세요. 여기 요렇게도 보면 꽃볼이 이게 마르면 안 돼요. 이게 물 말림을 하면 이렇게 말라요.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말라요. 꽃볼이 요렇게 하얗게 초록초록 해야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아이고 보일래나요? 요렇게 초록초록 해야 되는데 한번 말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되면 물이 부족해서 그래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피지를 못해요. 얘가 요렇게. 그럼 물을 조금 더 자주 주세요. 요렇게. 그리고 다 따내셔야 돼요. 이거는. 그리고 나중에 여름에 되면 이거는 키도 이만큼씩 쳐줘야 돼요. 지금 이제 이렇게 키가 커서 막 늘어지잖아요. 약간 묶어주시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약간 요렇게 해서 모아서, 요렇게 모아서 끈 같은 거, 막끈 같은 거 있죠. 그런 걸로 요렇게 묶어주셔서 키우셔도 됩니다. 나중에는 바짝 잘라서 아주 간단하게 해서 키우셔야 돼요. 요렇게 마르는 게 없이 요렇게 키우세요. 설화는 꽃이 이렇게 <laughs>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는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laughs> 엄청 올라갔네요. 그리고 우리 집 천황매가요, 꽃이 요렇게 많이 왔어요. 엄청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야광동이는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여기, 여기 조금 한 포기 이쪽으로 약간 밀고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꽃을 잘 올리고 있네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오늘도 시간이 엄청 됐습니다. 이거는 크리스마스 푸시죠. 잘 적응하고 있네요. 요거는 프로스탄테라. 분갈이 한 지가 이틀 됐거든요. 영상은 아직 못 올려드렸고요. 분갈이는 이틀 됐어요. 이것 좀 보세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오늘 내일 올라갈 거예요. 요거 다 분갈이 영상 다 찍었습니다. <laughs> 근데 요 활짝 잘하네요. 요거 꽃은 요렇게 많이 매달리고 있네요. 그리고 요건 조금 좀 기다려 주시고요. 다른 거 질문하신 분 계시는데요. 내일 영상에서 올려드릴게요. 시간이 너무 많이 됐습니다.
요거는 구독자님이 어저께 <laughs> 우암도예를 틀리셨대요. 그래가지고 아니 본인 거 사시는 것도 엄청 비용이 드실 건데요. 제 거를 요렇게 또 요렇게 저기를 해서 택배를 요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어머야, 이렇게 다섯 개나 보내주셨는데 화분이 굉장히 큰데 지금요. 와, 이, 이게 <laughs> 아침에 매일 블랙커피를 주셔가지고 제가 잘 마시고 있습니다. 아유, 그런데 또 이렇게 선물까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야 세상에나. 저번에 요거 하나 왔을 때 내가 너무 이뻐해서 또 요거를 진짜 요걸 주셨네요. 어머야 세상에나, 이거 어떡하지? 감사해서. 아우, 이 비싼 거를. <laughs> 아유 세상에나. 아이고 세상에 예뻐라. <laughs> 저번에 가을엔가 언제 여기 작은 게 온 게 있어요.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건 중짜예요. 중간 사이즈인데, 어머 제가 그거 너무 이뻐했더니 또 이걸 보내주셨네. 이거 가격이 꽤 나가는데요. 어머나 세상에나. <laughs> 아이고, 요게 요렇게 해서 그 파내기잖아요. 요렇게 해갖고 요런 데를 다 요렇게 손으로 일일이 다 꽃그림을 요렇게 파내가지고 요렇게 해서 했는데 여기 손이 수공이 많이 간답니다요. 요렇게 해서. <laughs> 아이고 참나. <laughs> 아니, 아유 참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번호가 몇 번일까요? 이게 구십삼 번이랍니다요. <laughs> 매일 아침마다 커피 주셔서 제가 잘 마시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랙커피님. <laughs> 아이고, 이게 한 개에 만 오천 원짜리네요. 어머야 세상에나, 이렇게 비싼 거를. 구십삼 번 한 개에 삼만 원짜리인데 하나에 만 오천 원짜리네요. 이게. 아이고야, 다섯 개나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제가 꽃을요 나란히 한번 심어 볼게요. 나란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요 몇 가지 그 말씀 못 드린 거 있는데요. 내일 말씀드릴게요. 오늘 꽃 보여드리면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조금 좀, 어, 말씀 못 드린 게 있네요. 휴케라 하고요. 추자도 사랑초, 사랑초 관리, 그 다음에 목마가렛 아까 잠깐 말씀드렸고요. 내일 영상에서 나머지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였습니다.